그리고 옛날에 언니 그 쟁반이 맞죠?
뭐 발만 나가는데.
쟁반에다가
<laughs>
내 얼굴 나간다. 저번에 손만 나간다 이게.
정신 놓고.
중간에 구멍 딱 내놓으면은 맞아, 구멍을 딱 내놓으면 양가에도 그렇고 중간에도 그렇고 거기서 서서히 점점 점점
아, 진짜 구멍을 해. 옆에서 설명해. 진짜 오랜만에 그냥 어릴 때.
그죠?
우리는 어릴 때 아저씨한테 돈 주고 사 먹었잖아.
저 정도 국자이면 소다를 그냥 저 정도는 나야 안 되겠나?
먹는다, 먹는다.
계속 찾아야 될 거냐? 그럼 현재. 아이고, 참 그래도 안 되고.
진짜 얼마나 불 붙으니까 여기 하나 더 있으면 불 붙은 걸.
저봐 이제 막 넘친대. 이거 올라와야 돼.
와, 잘 되겠다, 이번에.
진짜 되겠는데?
이게 타자가 비스무리해.
말 안 들어갈 거예요.
다 빼고 그럼 뭐 이런 거.
<laughs> 넣는 보고도 넣고.
일단 노래가 진짜 가만히 10초만 있어가 살짝 구운 다음에 꾹꾹꾹꾹꾹.
아니, 조금 더 넓어야 되니까. 지금 봐요. 조금 더 넓어야 되는데 딴
넓혀야지. 지금 쪼매나게 놓고 나라 붙었대 벌써.
조금 더 넓어야 돼.
아, 더 눌러갖고.
그리고 왜 못지? 그거
그걸 꼭 눌러서 만들어야지 좀 그렇게. 지금 눌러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누를 수 있는 사람.
그 위에다 설탕 놔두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.
그래, 아까 보다니까. 응, 꼭 눌러 빨리. 지금 눌러야 돼. 안 그러면 아까 붙어. 붙었는지 말든지 눌러봐. 네. 와! 와, 와, 와! 우와, 대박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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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 이거 오,
이제 됐다. 이게 된 거다. 어. 아, 이제 됐네.
아,
오늘 담가놓는 거는 괜찮아. 근데 이래 보면 너무 잘 만드네.
와, 대박이다. 언니 진짜
아. 성공, 성공. 이게 뭐야?
이런 과정을 통해가
왜? 이제 잘하시는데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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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갖고 두 개 찍을까? 두 개 찍어 한 개 더 갖고 가야죠. 봐라, 지금 애들 난리 났다.
봐도 돼요?
음.
이거 맛봐라.
잘 만드신다.
칭찬. 이거 먹어.
아니, 맛있다.
야, 이거 한.